세계 해양수산 박람회 개최를 계기로 우리 해양수산업의 현재와 미래를 조명해보는 연속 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은 통영에서 생산되는 다양하고 풍부한 수산물이 세계 시장으로도 뻗어나가고 있다는 소식 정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육 년째 냉동굴을 수출하고 있는 통영의 한 굴 가공업체. 직원들이 껍데기를 반만 깐 생굴을 수출용 포장지에 담아 영하 사십 도에서 급속 냉동시켜 곧바로 미국과 일본으로 수출합니다. 연매출 칠십억 원. 올해는 중국 시장을 겨냥해 굴로 만든 과자류 출시도 앞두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을 겨냥해서 굴을 말려서 튀기는 굴 부각이나 굴 스낵 같은 그런 걸 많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직.
국내 시장에만 유통되던 통영 멸치가 지난해부터 미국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이 업체는 지난달 미국 엘에이에서 열린 판촉전에서 삼백만 달러의 수출 계약도 따냈습니다. 올해는 중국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현지에서는 그 저희 그 통영 수사, 통영 수산물을 접한 분들은 그 통영 수산물이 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고 그 뭐 아주 반응은 좋습니다.
통영에서 생산되는 주요 수산물은 미국과 일본, 중국 등 이십여 개 나라로 매년 수백억 원씩 팔려 나가고 있습니다. 모두 이 차 가공을 거쳐 개발한 상품들인데 최근에는 수출 시장도 다변화되는 추세입니다. 지자체도 적극 나서 다양한 형태의 현지 판촉 행사를 통해 매년 수만 달러의 계약 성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어촌계를 중심으로 한 어민들의 자생 능력을 키워야 하고, 이에 아울러서 정부도 수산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뒷받침을 할 수 있는.
어자원 고갈과 저가 수입 수산물의 홍수 속에 통영의 수산물이 세계인들의 입맛을 사로잡으며 침체된 우리 수산업을 견인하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영민입니다.